메밀면의 비법을 알아보기 위해 대박집을 다시 찾았는데요.
이제 막 동이 트고 있네요.
아들 정민 씨가 한창 반죽을 위해 준비 중이네요.
다른 거 섞으면은 일단 메밀 고유의 향이 좀 줄어들기도 하고요. 특유의 식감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백 퍼센트 메밀 가루하고 물만 섞어서 만들고 있습니다.
메밀과 물의 농도를 적절히 조절해 반죽하는 것이 관건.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랍니다.
반나절 정도 숙성시킨 다음에 사용하면은 찰기가 제일 쫄깃쫄깃해집니다.
약 반나절 정도 숙성된 반죽은 탱탱하게 탄력 있는 모습으로 환골탈태. 이렇게 숙성 과정을 거쳐 찰기 가득해진 메밀 반죽을 기계에 넣고 면을 뽑아내면 그 즉시 재빨리 삶아내는데요.
국수 삶는 거보다 삶는 시간을 좀 짧게 하거든요. 사십 초를 삶아야 이제 불지 않고 면이 이제 집에 가서 드셔도 탱글탱글합니다.
더 삶으면 어떻게 되는데?
더 삶으면 지금 딱 드시기에는 좋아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면이 불어서 이제 식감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김밥용 메밀면을 삶는 최적의 시간 사십 초! 이 골든타임을 반드시 지켜야만 쫄깃한 식감 대박인 메밀김밥이 탄생한답니다.
초요.
어, 다 됐어?
탱글탱글하게 준비가 됐습니다.
잘 삶아진 메밀면은 어머니 경숙 씨에게로 바통 터치! 그런데 받자마자
사장님, 이게 뭐예요?
아,
어디 담그신 거예요?
물?
이거는요, 면을 볶고 난 다음에 면을 양념하는 양념장인데요.
물인가요? 아.
이게 비법 소스예요. 사십 초 동안 삶아서 수분을 함유할 수 있는 여력이 있을 때 양념장이 수분 대신에 들어가서 늘 같은 맛을
아,
밑간하듯이 하시는 건가 봐요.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허, 그렇다면 양념장에 뭔가 비법이 숨어 있을 것 같은데요.
나오나요?
먼저 간장과 설탕을 넣어서 기본 양념을 배합해 줍니다.
비법 소스라고 해주셨는데 뭐가 없는 것 같은데요?
설마 이것만 있겠어요?
간장 설탕이 다예요?
자, 보여드릴게요.
오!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거예요. 이거 한번 뭔지 맞춰보시겠어요?
뭐죠?
어, 네, 한번 맛봐볼게요.
이렇게 봐서는 전혀 모르겠어요.
정체불명의 까만 액체를 맛보는 담당 피디.
오, 아니 이거 마- 되게 맛있는데요? 약간 복분자 느낌 나요.
네, 맞았어요.
복분자요?
블루베리로 담근 흑초입니다.
어,
이야.
식초를 쓰면 산미가 너무 강해요, 냄새가. 근데 얘를 쓰면은 와인의 향이 은은하게 나요. 다 드실 때까지 손님이. 그래서 저희의 진짜 비법 소스입니다.
블루베리 흑초.
흑초 양념장이 골고루 배도록 버무려주면 탱글탱글한 메밀면 완성! 그럼 본격적으로 메밀김밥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흑초 양념에 버무려 향긋함 더한 메밀면을 김 위에 얹어주고요.
아, 신기해요.
달걀 지단과 깻잎, 각종 채소 얹어 돌돌 말아주는데요. 바로 그때 수상한 무언가를 김밥에 바르는 경숙 씨! 지금 뭘 바르신 거죠?
감이 안 오네요, 이거.
메밀풀이에요. 저희가 직접
아.
아.
메밀가루로 풀을 쓰고 있습니다. 메밀 김밥의 특성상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써서는 싸지지가 않아요.
아무래도 찰기가 없으니까.
그래서 풀을 써야 되는데 밀가루 풀보다는 메밀풀을 사용해서 더 건강한 음식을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궁합도 잘 맞겠죠?
네.
메밀풀 덕분에 김밥 옆구리 터질 걱정 없이 한입 크기로 예쁜 모양 제대로 갖출 수 있다네요.
아유, 맛있겠네요.